안녕하세요. 헤이서머입니다. 오늘은 킬리안 향수에 대적할 만한 국내에 아직 덜 알려진 프랑스 고급 niche 향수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프랑스의 럭셔리 niche 향수 브랜드 베르투스는 조향사 집안의 패밀리 비즈니스로 1996년에 론칭된 브랜드입니다. 이미 뉴욕, 모스크바, 두바이, 카타르 등 전세계 부호들이 애용하고 있으며 일명 억만장자들의 niche 향수라 불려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향수는 1년에 한 개 정도만 출시하고 있고 3년 정도의 R&D 기간을 거쳐서 신중하게 출시된다 합니다. 한국에서의 정식 브랜드 론칭은 내년 상반기에 선보일 예정이며 우선 인상 깊었던 10가지 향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yal Orris.
로열 오리스는 powdery한 듯 미끌거리는 느낌의 바이올렛 향이 톤 높고 unique한 새콤한 머스크 향입니다. 향의 핵심 노트인 benzoin은 따뜻하며 powdery한 듯 바닐라 뉘앙스의 노트입니다. 전반적으로 달콤한 듯 적당히 톤 높은 달콤한 powdery한 향이 화장품 향 같지 않고 unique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한여름 폭염 빼고 무난하며 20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Vanilla Oud.
바닐라 오우드는 카라멜과 시원한 듯 서늘한 오우드 향이 조화로운 바닐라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patchouli와 서늘한 오우드 향이 조화로우며 살에서 포근하게 마무리됩니다. 차분한 듯 지적인 느낌의 남성분들이 연상되는 우디 향이 20대 이상 전 연령대 가을 겨울 향수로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Eau de Cyan.
오드시옹은 깊은 바닷속의 미역줄기와 바닷바람이 조화로운 aquatic한 여름 향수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초반 바닷바람과 미역줄기 향은 tone down되며 aromatic한 듯 woody한 사이프러스 향이 부각되며 시원한 듯 포근하게 마무리됩니다. 세련된 듯 우아한 바닷바람 향이 unique하며 20대 이상 남녀 공용 여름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Rose Morocco.
로즈 모로코는 청사과와 제라늄의 fresh한 향이 촉촉한 생장미 향으로 느껴지는 사계절 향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샤프란과 patchouli의 시원한 듯 spicy한 달콤함이 장미향과 조화로워 중성적이고 unique한 느낌입니다. 전반적으로 우아한 듯 촉촉한 생장미 향이 earthy한 듯 woody하며 세련된 느낌입니다. 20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Rose Prive.
로즈 프리베는 spicy한 샤프란과 장미향이 조화로운 시원한 장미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진저의 알싸한 달콤함이 부각되며 시원한 듯 fresh한 듯 달콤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세련되고 spicy한 장미향이 사계절 무난하며 정장 캐주얼 모두 잘 매치됩니다. 20대 이상 남녀 공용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Majeste.
Majeste는 woody함과 가죽으로 느껴지는 animal note가 조화로운 꼬릿한 듯 시크한 woody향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patchouli와 animal note가 부각되며 중성적이며 unique한 느낌입니다. 전반적으로 중성적인 듯 가죽이 부각되는 woody향이 30대 이상 남녀 공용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Sole Patchouli.
솔 패출리는 patchouli와 civet의 animalic한 향이 조화로운 시원한 woody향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orris note가 부각되며 powdery한 듯 oily한 느낌이 unique합니다. 20대 이상 남녀 공용 사계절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Narcos'is.
나르코시스는 고소한 커피와 망고의 fruity함이 조화로운 unique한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망고 과육의 fresh함이 부각되며 커피향과 조화로워 unique하며 세련된 느낌입니다. 고급스러운 망고 과육과 커피향이 한여름 폭염 빼고 무난하며 20대 이상 공용 사계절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Bois et cuir.
보아이 퀴르는 청사과 자몽의 citrus함과 촉촉한 듯 woody한 잔향이 크리드의 어벤투스와 톰포드의 오드우드가 연상되는 fresh한 듯 woody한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베르가못의 신선한 느낌과 바닐라가 부각되며 촉촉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사계절 무난하게 호불호 없을 법한 fruity한 듯 촉촉한 woody향이 남녀 공용 적극 추천드리며 unique하며 럭셔리한 느낌입니다. 20대 이상 전 연령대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Amber Elixir.
엠버 엘릭서는 럼과 드라이한 건포도향이 조화로운 가을 겨울 쓸만한 woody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킬리안의 Straight to Heaven에서 느껴졌던 woody한 오크통의 술향이 부각되며 달큰한 듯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세련되며 고급스러운 느낌의 woody한 럼향이 30대 이상 남성분들의 가을 겨울 향으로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HeySummer Summary.
베르투스의 여러 향들을 체험한 후에 제 느낌은 향을 좋아하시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나이 불문 전 연령층에서도 부담 없이 뿌려볼 수 있는 향이며 킬리안과 프레데릭 말에 대적할 만한 깊은 느낌과 함께 unique한 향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제가 향을 선택할 때 우선순위로 체크하게 되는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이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품은 10ml, 100ml 두 가지 용량과 3ml 21개로 이루어진 discovery 세트도 있으니 discovery 세트로도 베르투스의 향을 체험해도 좋을 듯 합니다. 조만간 리뷰할 베르투스 향수 2탄도 구독자 이벤트와 함께 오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